어릴 적 과학의 날 행사에 수상하는 치트키로 통하는 과학상자를 들어봤을 것이다. 내가 어렸을 적에는 워낙 고가의 아이템이기에 당시에는 주어진 시간 안에 완성하는 것만으로도 최소 장려상 정도는 받는 개사기 아이템이었다. 초등학교 시절 과학의 날은 이유 없이 신이 나는 날이었다. 시상을 기대하며 무언가를 만들기보다는 그냥 공부하지 않고 노는 날에 가까웠기에 기다려지는 날이기도 했다. 과학의 날 경연 종목이라고 해봤자 글라이더, 고무동력기, 물로켓 정도로 단조로웠지만 그 중에서도 사기 아이템이 있었으니 바로 과학상자이다. 당시 가격으로는 몇만 원에서 비싸게는 몇십만 원을 호가하는 이 녀석은 시골 중산층에서도 좀 잘 산다 하는 집안의 아이들이 누릴 수 있는 귀한 놈이었다. 나 같은 사람은 꿈도 못 꿀. 말 그대로 비싼 장난감이었다. 그때의 기억이 한으로 남았는지 나는 과학상자를 구입하기로 마음먹었고 예전에 비하면 많이 싸졌지만 파츠 수도 볼트랑 너트를 빼면 별로 안 되는 놈이 여전히 너무 비싸다. 개비싸다. 그러던 중 지인에게서 아들이 손도 안 대고 있는 과학상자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나는 단숨에 지인에게 달려갔고 애타게 기대하는 호구의 모습을 본 지인은 무료에서 사만 원이라는 몸값을 붙여 이 녀석을 내게 넘겼다. 분명히 버릴 바에는 준다고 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한 번은 튕겨볼 걸 그랬다. 급한 마음에 집으로 돌아와 개봉한 녀석은 뭔가 달라 보였다. 분명히 이 녀석을 생각하고 갔는데 이 녀석이 나왔다. 다급하게 지인에게 연락을 하지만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 퀵보이스로 연결되오며 통화료.
받질 않는다. 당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이 녀석은 과학상자의 원조격인 이렉터 세트라고 했다. 지인은 호구를 달래는 재주가 타고났다. 잔뜩 화가 난 나를 진정시키고 이 녀석에 대해 장대한 설명을 해줬고 나는 거기에 넘어갔다. 알프레드 길버트 아저씨가 처음 개발한 이 녀석은 천구백십삼 년에 세상에 처음 모습을 보였다. 단순히 던지고 안고 만지는 장난감의 틀을 벗어나 과학적인 실습이 가능했던 이놈은 당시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한다. 구구령이 그랬다고 했다. 거기다 볼트랑 너트류를 빼고도 파츠 수가 과학상자의 두 배에 해당했고 조합에 따라 다양한 모형을 만들 수 있다. 크기도 실물 대비 이십오분의 일이라는 적절함으로 완성 후에도 실물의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놀라운 물건이었다.
하지만 주어진 파츠의 모양은 나의 무한한 표현력을 표출하기에는 한계가 있고 이런 류의 키덜트 장난감이 그렇듯이 금방 싫증이 날 것이다. 길버트 아저씨가 틀렸다. 실용적이고 혁신적인 장난감을 만들겠다는 아저씨의 생각은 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기에는 무리였다. 그래서 찾아보았다. 길버트 아저씨의 또 다른 장난감, 유리 제조 세트. 이 차 세계대전 이전에나 느낄 수 있는 감성을 가진 클래식한 디자인에 간단한 도구로 유리를 직접 만들어보는 획기적인 아이템. 천 도씨가 넘는 온도까지 올라가는 위험성이 있지만 알루미늄 용탕을 만들어본 경험이 많은 나에게는 삼 도의 화상은 어린아이 장난에 지나지 않는다. 하지만 이미 단종된 이 장난감은 소수의 수집가들에게서 고가로만 거래되었고 무엇보다 해외 직구로 오는 이 제품이 운송 중에 파손이라도 된다면 발화의 위험성이 있다는 이유로 국내 반입이 불가했다. 테러범으로 오해받기 딱 좋은 조건을 가졌고 무엇보다 흑우의 쫄보인 나로서는 마음을 접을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찾아보았다. 길버트 아저씨의 녹은 납 제조 세트. 삼백이십칠 도씨에서 녹인 납을 각양각색의 틀에 찍어 식히기만 하면 원하는 모양의 모형을 얻을 수 있다. 거기다 열원이 모자르면 인두기를 구입해 집에서도 간단하게 녹일 수 있는 납의 편리함. 학창시절에 라디오를 만들어본 경험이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이 정도의 난이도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다. 중금속 중독의 위험은 고등교육을 받은 공돌이로서 마스크를 끼고 환기만 적절히 이루어진다면 문제가 될 것이 없다. 납을 입에 넣는 바보는 적어도 내 또래에서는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놈 또한 단종된 장난감으로 구하기 힘들다. 설사 손에 넣는다고 해도 조카나 엄마 친구, 손자들이라도 놀러와 이걸 발견하고 입에 넣는다면 나는 의식주 중에 주를 포기해야 한다. 운이 나쁘면 어린아이에게 납을 먹인 나쁜 아저씨로 그날의 뉴스를 장식할. 아, 그러면 전국구 스타가 되는 건가? 결국 나는 이런 난이도 낮은 길버트 아저씨의 장난감도 포기해야만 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찾아보았다. 길버트 아저씨의 화학실험 세트. 이건 티비에 방영하는 전당포 사나이들에서도 거래가 되었고 풀세트가 이백 달러라는 적절한 가격이 채택되어 단종되었다고 해도 구입해볼 만한 가격이다. 주어진 매뉴얼만 숙지한다면 위험한 조합을 충분히 피해갈 수 있는 안정성까지 갖추고 있다. 거기다 오십육 가지의 화학물질이 들어있는 알찬 구성은 현재의 가성비로도 최고에 속하는 녀석이다. 하지만 전당포 사나이들에서 거래된 이 장난감은 전시용이지 판매용이 아니라고 한다. 거기다 구성품은 오랜 세월이 지난 만큼 변질된 지 오래였다. 가끔 해외 경매 사이트에 올라오는 컨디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제품도 오십육 가지가 각 병마다 오십 달러라는 가격이 공식처럼 정해져 있었다. 무엇보다도 이 장난감은 조합에 따라 마약을 제조할 수 있고 독가스도 제조할 수 있다. 국내 발임을 시도했다가는 경찰 아저씨께서 선수 집까지 찾아와 면담을 요청하시는 수고를 해주신다고 한다. 흑우에 쫄보이고 경찰을 극도로 존경하는 나로서는 괜한 짓을 하지 않기로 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찾아보았다. 길버트 아저씨의 유 이삼팔 원자력 에너지 실험실, 일명 Atomic Energy Lab. 출시 당시에는 워낙 고가이고 길버트 아저씨가 만든 장난감 중에 가장 화려하기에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인싸가 된다는 바로 그 장난감. 전자들과 입자들이 초속 일만 마일 이상으로 지나가는 길을 직접 볼 수 있다는 바로 그 장난감. 방사능이 위험한 장난감이라고는 하지만 천연 우라늄은 농축 우라늄과 달리 생각보다 내뿜는 방사능 자체가 위협적이지 않다. 직접 삼키지만 않는다면 건강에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운이 좋으면 초능력을 발휘하는 돌연변이가 될지도 모르는 일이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 장난감으로 초능력을 얻었다는 이야기는 들려오지 않는다. 아마도 방사능의 양이 충분하지 않아서인가 보다. 아니면 이미 성공한 사람들이 힘을 숨기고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결정적으로 내가 이 저 장난감으로 초능력을 얻는다고 해도 누구를 도와줄 만큼 정의롭지 않다. 다시 말하지만 난 블랙 말랑카우의 쫄보다. 혹시라도 내가 저 장난감을 손에 넣는다면 당장 이베이 사이트를 열... 안녕하세요. Team rabbit의 망나니 토끼입니다. 첫 영상이라 아는 사람은 알만한 가벼운 소재를 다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레고처럼 자유도가 보장된 샌드박스형 장난감을 좋아하는 터라 색다른 키덜트 장난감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오래전 기억을 더듬어 이렉터 세트를 구입했습니다. 이 키덜트, 키, 드? 난이도 때문인지 조립하는 내내 과제를 하는 느낌이 들었고 시간도 오래 걸렸습니다. 머리가 나빠서가 절대 아닙니다. 이거 왜 이래? 나 공대 나. 혹시나 구입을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 장난감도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자가격리 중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